엄양입니다. 우선 상자를 열어볼게요. 리코다 치즈가 있고요. 이렇게 야채가 있어요. 그리고 수플레가 있어요. 수플레는 달걀 흰자 거품으로 가볍게 한 다음에 오븐에서 가열해서 이렇게 부풀리거나 부풀려서 이제 자극적이고 달콤한 혼합물이라고도 이제 불려오고 있어요. 반드시 부풀어 오르기도 하고 내려앉는다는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음식이기도 해요. 나중에 수플레 요리는 보여드릴게요. 오늘로써 마켓컬리 flex 2만원대 flex 끝내겠습니다. 이거는 템페예요. 인도네시아의 청국장이죠. 그리고 오늘 아침은 샐러드를 먹을게요. 못 본 게 있었어요. 토마토 해초 샐러드 그리고 템페예요. 템페는 한동안 마켓컬리에서 판매를 안 했었대요. 그런데 이제 판매를 시작했고 나중에 이거 토마토 소스에 버무려서 해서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엄양입니다.